득공! 안녕하세요 빌림들, 아이빌리TV 최피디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의 기초, 그것의 연장선상에 있는 포쿠션 보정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보정법이 아무래도 대대에서 사용되는 보정법이기 때문에 중대나 아니면 컨디션이 좀 다른 그런 테이블에서 치게 되는 경우에는 이 보정법이 좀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스탠다드 보정법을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내 테이블에 맞는, 내가 자주 가는 구장에 맞는 나만의 보정법을 찾아가는 과정, 이런 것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참고하셔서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하시면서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약속입니다. 자, 오늘 영상을 시청하심에 있어서 기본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난주에 배우셨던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의 수구 포인트, 그 다음 원 쿠션 포인트, 그리고 쓰리 쿠션 포인트, 마지막으로 포 쿠션 포인트를 숙지하고 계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응용을 배우시려면 당연히 기초를 알고 계셔야 되는 거겠죠? 그리고 좀 더 엄밀히 얘기를 하면 이 포쿠션 보정법을 여러 자료를 참고를 한 건 맞지만 보정법 무슨 무슨 값이 정답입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 아닙니다. 아무래도 내 공의 구질이나 또는 테이블 상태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포쿠션 보정값을 찾는 그런 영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을 간단하게 요약해 드리면 수구 포인트 값에서 원 쿠션 포인트 값을 빼면 쓰리 쿠션 포인트 값이 나오는데, 보통은 원 쿠션 지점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로 예상 쓰리 쿠션 포인트 값을 결정하시고 나서 지금은 약 이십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보죠. 자, 그래서 쓰리 쿠션 포인트 이십을 결정하셨으면 수구 근처를 지나가는 예상 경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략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보통 아시잖아요. 뭐 이렇게 가야 맞고 맞겠죠. 자, 이렇게. 그럼 여기서 계산하기 편한 라인을 한번 체크해 보는 거예요. 자, 이 근처를 지나가는 것 중에서 뭐 사십오가 있겠죠. 그럼 사십오 마이너스 이십은 이십오죠. 음? 근데 수구랑 좀 머네요. 그럼 이번엔 오십을 계산해 볼까요? 오십 마이너스 삼십. 자, 가깝죠? 여기서 비율 이동을 해주는 거예요.
비율 이동이라고 하면 수구 아래쪽은 조금 더 가고 수구 위쪽은 조금 덜 가고, 비율 이동. 그러면 한 이쯤이 되겠죠? 자, 이렇게 찾아서 수구를 보내주시면 되는 건데, 보통 쓰리 쿠션까지는 수구가 어느 정도 잘 떨어져요. 사십 포인트에서 원 쿠션 이십 포인트로 보내면 쓰리 쿠션 이십 포인트가 떨어지겠죠? 자, 이것까지는 변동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사 쿠션 포인트가 짧아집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쓰리 쿠션까지만 이용하는 뱅크샷이나 각종 돌려치기는 원래의 계산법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만약 이렇게 사 쿠션까지 사용하게 된다면 이 계산법에 보정값을 더하거나 빼줘야 되는 겁니다. 자, 보정값이 왜 필요한지 이제 아셨죠? 또한 이 보정값은 수구 포인트 오십을 기준으로 장쿠션에서 수구가 출발하는 파트 일, 그리고 단쿠션에서 출발하는 파트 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코너 오십 포인트에서 프레임 포인트 한 포인트씩 이동할 때마다 이 점 오 포인트씩을 플러스 시키면 되는 거죠. 그 다음 단쿠션에서 출발할 때는 코너 포인트에서 한 포인트씩 이동하실 때마다 마이너스 오 포인트를 보정을 해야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삼십 포인트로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그러면 지금 라인이 갖춰져 있죠? 육십 포인트에서 삼십 포인트, 여기서 마이너스 오 포인트.
왜 이러는 걸까요? 과연 이 보정법은 맞지 않는 걸까요? 자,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 보정법이 잘못됐다기보다는 대대에 맞는 보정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테이블은 중대고 제가 주로 즐기는 테이블은 중대인데, 그렇다면 중대에 맞는 보정법을, 아니면 나에게 맞는 보정법을 내가 연습을 통해서 알고 있으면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보정법이 맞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이런 연습 방법으로 보정법을 이렇게 찾았으니 우리 시청자분들도 연습을 통해서, 테스트를 통해서 나만의 보정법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쨌든 파트 일, 장쿠션에서 출발하는 수구 포인트 보정값은 코너 포인트에서 한 포인트 떨어진 것부터 플러스 이, 플러스 사, 플러스 육, 플러스 육, 플러스 오. 수구 포인트 이십 이하는 별도의 보정법이 따로 뭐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정값을 기억을 해주시고요. 수구가 단쿠션에서 출발을 할 때는 육십 포인트까지는 따로 보정값이 없습니다. 다만 당점만 중상단 당점 삼 팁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칠십 포인트부터 이, 칠십오 포인트는 삼, 팔십 포인트는 사, 팔십오 포인트는 오, 구십 포인트는 사, 이, 삼, 사, 오, 사. 어렵죠? 네, 숫자를 외우기가 쉽지는 않죠. 하지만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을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고 연습을 통해서 나만의 보정값을 찾는 그런 분이라면 하루만 연습하셔도 이 보정값 외웁니다. 그 정도 열정이면 당연히 외울 수밖에 없겠죠? 지금부터는 직접 눈으로 보시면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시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특이사항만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삼십 포인트로 향해서 쳐보겠습니다. 수구 출발 삼십오 포인트, 원 쿠션 포인트 오 포인트, 보정값은 이, 사, 육, 육인데 코너를 돌아나가는 수구는 수구가 코너를 돌아나가면서 회전력이 더 가미돼서 포쿠션 지점이 좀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오히려 당점을 조금 빼주셔야 되죠. 일 점 오 포인트로 줄여줄게요.
자, 이렇게 포쿠션 지점이 꽤나 맞게 떨어졌죠? 수구 출발 이십 포인트에서는요. 네, 원래는 포쿠션이 좀 짧아져야 되잖아요. 원래 이십 포인트 코너로 와야 되는데 짧아지게 되니까 한 이쯤 이렇게 맞아야 되지만 이 코너에서 회전력이 더 가미되면서 수구가 더 길어져서 이 코너 포인트 이십에서는 별도의 보정을 해주지 않으셔도 코너로 제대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는 포쿠션 사십 포인트 지점이죠. 칠십 포인트에서 출발하는 수구를 사십 포인트에 도착하게 하려면 원쿠션 지점 삼십 포인트를 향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자, 보정값이 이, 삼, 사, 오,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포인트면은 이쯤 되겠죠? 삼십오 포인트에서 포쿠션 일 포인트를 치려면 이십오. 자, 방금 전에 왜 짧았을까요? 그렇죠. 보정을 안 해줬기 때문이죠. 보정값은 이, 사, 육. 그래서 육 포인트. 자, 이런 배치가 있습니다. 지금 포쿠션 오십 포인트를 떨어뜨려야 이적구가 득점이 되겠죠? 이럴 때는 자, 일 적구 위치를 고려해 봤을 때 이십, 칠십에서 이십 라인, 여기서 비율 이동. 자, 네, 득점이 됐네요. 자, 포쿠션 이십오 포인트. 그렇다면 사십, 그렇다면 사십 포인트에서 십오 포인트. 그죠? 여기서 보정을 해줘야 되죠? 보정 사 포인트. 보정, 보정 사 포인트.
자, 다소 어려운 내용이었지만 그래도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을 배우시는 분들, 그리고 각 포인트들을 외우신 분들이라면 이 보정법에 대해서도 이 찾아가는 과정 있죠? 오늘 보여드린 이것에 대해서도 잘 이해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구독과 좋아요 꼭 약속 지켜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득! 공!